시그니처를 만날 때 삶의 품격은 완성됩니다. 당신의 삶을 새롭게 바꿀 시그니처. 혁신도시의 풍부한 인프라와 도보거리의 명문학군, 쾌적한 자연환경까지 시그니처 라이프의 시작. 퍼스트 라이프. 13개 공공기관이 이전한 원주 혁신도시의 인프라와 직주 근접성을 누리다. 퍼스트 밸류. 반곡초, 반곡중, 원주여고 등 지역 대표 우수 명문학군을 도보로 통학하다. 퍼스트 힐링. 원주천, 수변공원, 봉산자락까지 천혜의 자연을 한걸음에 경험하다. 퍼스트 커뮤니티. 가장 시그니처다운 커뮤니티 시설을 한 곳에서 만나다. 골프 연습장, 사우나, 도서관, 주민카페 등 단지 내 모든 것을 갖춘 커뮤니티. 하나의 주거 공간을 넘어 하나의 상징이 되도록 롯데캐슬만의 남다른 가치로 남다른 생활을 만들어갑니다. 당신이 가장 빛나는 이곳. 원주 롯데캐슬 시그니처.